안녕하세요. 킹비즈의 막내 이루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밖에 안 나가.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인이라고 하셔서 네?
바, 어, 바꿨잖아.
인이에요? 이래서 저번 주에 오빠가 인이라고. 네.
겁니 더워. 오늘 안 나가기 잘했어.
오빠 덕분입니다.
어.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뭐야, 나 어제 졌어. 저번 주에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왜 함초 줬는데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말했잖아, 그때.
그래서 엄마가 최군 아저씨가 왜 아무, 최군 오빠가 왜 아무 말도 안 하시지? 이래서 서운하셨대요. 저희 어머니께서.
네가 얘기 안 했어?
아니요, 감사합니다 했다고 했는데 방송에서 못 봐서 좀 서운하시네요.
말했다고? 아, 언제, 언제 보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그러면? 언제 보는데, 그러면?
네?
언제 보는지 알아야지 하지.
그때 그래서 뭐지?
어, 언제, 어,
근데 제가 그 말해드리래요, 저희 할머니께서.
뭐라.
그거를 밥 먹고 먹, 바로 먹어야지 배살이 없어진다고 밥 먹고 바로 드시래요. 삼십 알.
아, 그, 그래? 나 먹기 전에 먹었는데.
먹기 전에 먹으면 속이 쓰리대요. 그래서 먹고 나서 먹으래요.
똥, 똥이 바로 나오던데?
네, 그게 원래 쾌변 되는 거래요.
어, 설사를, 어, 엄청.
똥배가 싹 없어져요, 그거.
삼십 알. 어, 밥 시간인데 똥 얘기. 아, 언제 얘기해, 똥 얘기를.
안녕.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한번 봐도 돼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좀 이따 촬영 때 오늘은 인이니까 같이 안 나가니까
아,
컬러푸드 먹는데요, 저희. 색깔 있는 음식.
그래? 되게 마탱이 없는 거겠지. 또 야채겠지, 뭐.
야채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요.
야채 먹어 평생 그럼 너.
아니요, 괜찮아요. 저는, 저는 패스트푸드가 좋아요.
그러니까.
<laughs> 야채도 좋아요.
음, 반갑습니다. 음, 음, 어제 GTA 재밌었어요.
발레리나.
이거 중복은 안 되고 <laughs> 하나씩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뭐지 이게?
예, 이십 퍼센트 할인 되더라고요.
아, 이십 퍼센트 할인? 아, 중복은 안 되고 한 번 먹을 때 할인.
예.
아, 감.
예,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는 안 되고 그거 하나야.
어, 어, 리치, 어, 리치 치즈 피- 스파게티 무료?
예, 한번 빼가지고 보세요. 예, 예.
어, 피자 할인. 그럼 이거를 나눠 가져야겠다, 다 하나씩. 예.
예, 또 더 드려요?
아, 아니, 아니, 더, 더 주실 수도 있으세요?
예, 예. 예, 그렇죠.
저 주시면 전체 스태프들 다 피자헛을 많이 먹으라고.
예, 예.
오, 아유, 감사합니다. 음.
혹시 이 중에서 모자란 거, 콜라 빼놓고 다른 것은 모자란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그럼 제가 금방 갖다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이 정도 이거
야, 우선 지훈아. 너 몇 개 줄까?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저는 피 안 가가지고 안, 안 주셔도 돼요.
너 안 먹어, 피자? 어.
저 하나만 주세요.
어, 자. 너 집에서 피자 안 시켜 먹어?
감사합니다.
그래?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어.
저 여기 사니까 또 주세요.
어, 알았어.
한 세 개. 두 개.
자, 언니들이랑 시켜 먹을 때.
감사합니다.
음. 형, 끝났어요? 나 받아야겠다.
걱정입니다 벌써 오늘.
야, 루마. 어.
룸, 룸.
자.
어디 가세요?
나 메이크업. 자, 메이크업 받을 수 있나요?
저희 오늘 인이에요.
아,
좋죠? 제가 인이라서.
티오티오.
이거, 이거 오빠가 하세요.
왜 별로야?
네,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마이크 꺼주고. <laughs> 여기 앉으시고 계세요.
앉아 앉아.
아니, 여기 앉아 계세요.
아, 나 옷도 아, 근데 나 왜 옷이 없지 아직?
안녕. <laughs> 다 잘 지내셨어요? 연휴 때 뭐 하셨어요?
아니요? 어, 지금 뭐지?
왜 이렇게 길었는데요, 연휴가? 거짓말이다, 그쵸?
함께 즐겨요 미.
왁스로.
잠깐만, 이게 무슨 해-
<laughs> 멋있죠? 오, 패셔니스타. 오. <laughs> 여러분, 많이 보고 싶으셨죠? 저희 지금 피자 왔어요. 음, 방송을 해야 되니까 한 조각만 먹겠습니다. 열심히 하기 위해서. <laughs> 괜찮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인해서 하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와 같이.
<laughs> 피디님께 귀마개를 제가 요청드렸습니다.
왜요?
네?
귀마개는, 귀마개까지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오늘은 <laughs> 네.
저 쉬는 동안 말 좀 줄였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확실합니다.
확실합니까? 왜 안 들어와? 들어와야지. 네.
피자 드세요. 피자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먹을게요. 귀에서 피날 듯. <laughs>
피까지는 아니다. 피는 아니고요.
에,
약간.
약간
이거 했나 본데 오늘? 잠깐만.
<laughs>
<laughs> 예고 같은데 오늘? 분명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름이 구박하지 마세요. 저는 이름이를 단 한 번도 구박한 적이 없어요.
맞아, 없어요.
이름이 구박은 최군 담당입니다.
피자?
네.
저랑 수정 작가 왜요? 좋지 않아요?
저는 사실 먹이 사슬상 가장 아래에 있어요.
느끼한 게 해장에 좋아요, 선배.
이름,
아니 오늘 원래 여기가 아니라서 요구르트 와가지고
사는 곳, 주소. 뭐 고장나.
부당나 먹지 말고.
어, 고장 났네. 아, 아이고, 몸이 안 좋다. 아이고.
여기 안 돼.
어?
아, 빠져주세요.
으차, 으차, 으차.
게임 이름 밥상 던지기로 해, 그냥.
아차, 아차,
음. 근데 차, 애들한테 고지할 땐 차분하게 해야지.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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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좀 더 앞으로 꺼내면 머리가 더 잘리겠지?
으차, 으차. 아.
처음에 오프닝 할 때 좀 앞으로 당겨 앉으라 그래야겠다.
이거 좀만 더 뒤로 빼주세요. 모니터.
아직 보인다.
더, 더 빼야 돼요. 쭉 빼주세요.
됐다.
When I want my love, where the swing the swing fire in my eyes. When you can do sound three, you know and the swing is one my sake. I think I don't reach your fight is never now one forever. I will be your man. 하, 여기, 나, 여기, 아, 지효 왔네. 썩을년이 나한테 인사 안 하네. 저이씨. 하여튼 좀, 좀 이쁜.
건데요. 이거 여기 있는 거라서 혹시 몰라서 대단해.
마,
이거 이 위에 중심 잡기 되게 어려워.
졸라 웃기겠다. 말벌이 내 불알 싸가지고 이렇게 부으면 미국 코미디 나오잖아. Oh my ball, oh my ball.
어, 진심으로 어저께 이렇게 대본 회의를 하고 있는데 야외에서 했거든.
어? <laughs> 어, 어, 어.
대본 회의를 하고 있는데 메인 작가님이 이렇게 대본 회의를 하고 있는데 다 같이 삥 둘러있잖아.
예.
정말 벌이 한 마리가 윙 팍 하고 쐈어.
어.
<laughs> 작가님 갑자기 어! 아!
<coughs>
진짜 웃겼어. 정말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는데 가만히 있는데 와서 쐈어.
저격이구만.
그래서 벌은 절대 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을 안 쏜다는 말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두 번째 왔어.
내가 봤어. 그 미국 코미디 중에 제가 추천하는 코미디 We Are the Millers라고 있어요. 그 제니 아 제니퍼 로페스, 아 제니퍼 로페스가 아니고 그 아, 전 톰 크루즈 여자친구 누구였지?
이거 세팅한 거 알려줘.
걔 누구지? 되게 유명한 누나. 아, 그 프렌즈에 나온 누나. 어, We Are, We Are the Millers.
그 애니스톤, 애니스톤, 그래. 애니스톤, 애니스톤 나오는 영화. 애니스톤이 스트리퍼로 나오는데 진짜 섹시해요. 전 졸라 재밌어요. We Are the Millers라고 꼭, 어, 그, 불법 다운로드 하지 마시고, 유료로, 예, 제휴로 다운 받으시면 백사십 원에. 아, 브래드 피트인가? 아, 몰라, 씨. 누구랑 사귀나. 아니, 근데, 이 운동이 되네. 어.
으아!
그럼 돼지가 되지.
그러니까 샐러리는 몸에 좋은 건데.
잠깐만 바꿔야 돼. 바꿔야 돼요? 이거 바꿔야 예.
내가 일로 가라고?
아유.
루미야, 치마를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올려서 입는 거라고.
그래도 좀 내려야지. 그래, 그렇게 골반으로 내려가야지.
너 오늘 학교
넌 지금 배바지, 배치마 입은 거야, 배치마.
배치마 패션이에요.
너 배치기.
오늘 컨셉이라. <laughs> 네.
앉아봐봐.
너 오늘 학교 안 갔어?
저희 오늘
까져가지고 이거.
쉬는 날이야?
네, 신 아니 아니요. 오늘 촬영 때문에 못 간다고 쌤한테 얘기.
아니지.
이게 돼? 어. 아, 너 뭐 예고야?
공부를 쌤 아니 아니요. 홍익여고라서 여기랑 가까워요. 바로.
아니, 저, 저.
가깝다고 결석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요. 가야 되는데 오늘 일찍부터 움직여서.
응.
너 고등학교 졸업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야, 나 오늘 아웃으로 홍익여고 한번 갈까?
어, 가요 가요.
그래, 그래. 가봐.
그래서 루미 너 몇 반이냐?
전 삼 학년 육 반이요.
형, 지금 나가지?
삼 학년 육 반.
쫓겨나는 거 아니야?
하긴 뭐 그거 허-, 허락 뭐 안 맡으면 안 되지.
아니야.
에, 경비 아저씨가 계시거든요.
학교 앞에만 가도 여고 애들, 나 저번 주에 엄청났잖아.
그럼 딱 뛰어 들어가면 되지. 그럼 경비 아저씨가 막 욕하면 쫓아오겠지. <laughs> 막 도망가.
경비 아저씨가 다 아세요?
<laughs> 잡혀가지고 막 맞고 막. <laughs> 견, 경찰서 쓸려가고.
여고 애들.
지금 시간이면 점심시간이에요. 저쪽에 가면은 경성고등학교도 있어요. 반대쪽.
요즘, 요,
야, 얘 교장 선생님 이름이 뭐야?
교장 선생님 성함이
몰라.
야, 교장 선생님 이름도 모르냐?
담임선생님 이름도 몰라. 담임선생님도 몰라.
교장선생님 이름을 어떻게 알아?
지다영 쌤이에요.
아, 지다.
왜 몰라?
지다영.
몇 살이야?
교장선생님 이름을 알아, 보통?
그럼 교장 선생님이 매, 매주 월요일 날 아침에 저 훈시하시잖아.
서른.
자기 이름을 얘기하면서 얘도, 얘도 모른대잖아. 제일 최근에 고등학교 졸업한 애인데.
아, 이게, 이게 요즘 대한민국의 교육의 현실이야.
교장 선생님은 그 정문에 들어가면 이렇게 사진 붙어있고 이름 딱 써있고.
공부해?
아니, 그리고 항상 우리는 훈화 말씀하실 때 나와가지고 누구 교장 선생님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은 기억이 안 나지만 교감은 몰라도 교장은 알아요.
교장을 알아야지. 교장을 알아야지. 난 교감도 알고.
난 학생 주임 선생님, 뭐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 다 알지.
심지어 뭐야, 저 조리사, 아줌마,
아,
영양사, 영양사.
어, 김, 어, 김양자.
그럼. 그럼. 그렇지. 김필려 아주머님께서, 어, 우리 영양사.
지금 교생쌤들 오셔서.
뭐더라? 소사.
잘생긴 교생쌤이랑 예쁜 교생쌤.
아.
어, 네 담임 선생님 이름 뭐야?
지우 어딨어?
지다영 선생님. 그럼 내가 들어가면서 갑자기 이제 경비 아저씨가 막으면 지다영 선생님 인터뷰 왔습니다.
아,
<laughs> 뭐? 뭐요? 저 방송국에서 나왔다고요. 어르신, 방송국이에요. 허락 다 맡았어요. 이거 뛰어. <laughs>
지다영. 예뻐?
방송국에서 전화 온다.
아,
언제 허락받았냐고.
국어 선생님이라서 이시라서.
야, 그걸 나 줘야지, 근데.
나가기 전에 할 거야.
나 나갈 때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이따.
지금 이쪽 편에 있는 게 나.
아, 하긴 여기에서도 보이나?
이거 알고 태블릿 피씨 줄 거야.
보기 힘들어, 이거는. 이걸로 봐야
아.
그 뭐야? 요즘에 근데 고등학교 교사는 할 맛 안 날걸? 우리 누나가 고등학교 교사거든?
아, 진짜?
응.
근데 교사님이야?
응. 고등학교.
야, 그러면
영어.
아,
학생들한테 니네 누나는 굉장히 막 관심의 대상이겠다.
아, 개그맨, 동생.
아.
어, 아무래도 네가 이걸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일 처음 갔던 데가 이제 경력 때문에 대안학교에 간 거야.
아, 대안.
대안학교 알지? 대안이 필요한 애들.
어.
걔네가 채팅 들어오는데 애들이 말투가 다 짧아.
어.
<laughs> 알잖아.
어.
어? 최신미가 네 누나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그 나중에 들었더니 대안학교더라고.
어.
근데 애들이 말 안 듣는데.
아, 대안학교 장난 아니야.
대안학교도 그렇고 지금 일반 학교도
내가 참 이뻐하는 동생들이 내가 이제 화곡동 살았었거든. 거기 유명한 대안학교가 있어.
음.
유명한 대안학교가 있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방송에도 막 몇 번 나왔어. 그 왜
아, 최근에
성지고?
어, 성지고 그래.
나와서
성지고가 저 화곡동에 있어.
아, 거기 어마어마하잖아.
어. 그래서 화곡동에서 그 앞에서 술을 마시고 있으면 그렇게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지나다니면서 나한테 반말을 해.
아, 아, 아,
근데 나한테 이게 대놓고 반말하는 거 아니지.
나눠줘.
야, 허준이다. 야, 허준이다. 야, 스키, 스키.
성기노님, 말, 성기노님 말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아,
이거 들어보.
나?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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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성지고, 성지고, 내가 성지고 일장이다.
성지고짱이 장난 아니었어.
아, 아, 아,
옛날에 무슨 막 되게 닉네임도 있고 막 방송 나왔을 때.
그, 그 사람 아니야?
너 앉을 때 다리 이렇게 해서 앉지 마.
파괴의 신 박종덕 아니야?
이제 이만해 거울 보고.
박정도 아저씨는 나이가 꽤 있지.
아니, 그건 박광덕이고.
아프리카도
아니, 아니. 여기 이거 비제이 하시는 분 아니야?
그 나이가 뭘 꽤 있어. 나보다 어려.
군대 갔다 왔는데, 어?
나이가 꽤 있다니. 나보다 어려.
아, 그래?
어려워. 야, 박종덕 몇 살이죠, 그분?
박광,
군대 갔다 와서 뭐 사람들 인생 상담해주고 이럴 정도면 스물네?
스물네 살이래.
지우 마이크.
어. 그래, 스물넷이래.
아, 진짜?
무슨, 무슨 어르신이.
좋아.
지우 마이크 챙겨줘.
형은 나이 많게 봤구나.
나는 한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 초반 사이 정도 봤어.
네.
어디다요?
네, 꺼졌어요, 여기.
매나를 뽑아야 돼, 매나를.
지유 저러고 나가는 거야? 와.
아, 진짜 나도 나갈래 이러면.
<laughs> 야, 저러고 나가는 거야?
아, 눈이득.
지유 저러고 나가! 게이득, 게이득. 눈이득, 게이득.
아니, 근데 지우는 그렇게 노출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니야.
맨 아래 거만 있어, 아래.
마이크
이거 슈퍼라서.
아, 똥. 중간에 똥 싸면 안 되지. 촬영하면.
쌀 수도 있지, 뭘. 무슨 촬영이 똥도 못 싸게.
어,
나중에 편집하다 내가 욕하는 전화를
온다, 온다. 빨리 가자.
다들 아웃 보제. 여러분, 그냥 이거 보고 있으면 아웃으로 나갈 거예요. 그냥 이 방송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제부터는 별풍선을 쏘면 다 내 거예요.
눈이득, 게이득.
나는 수수료 없이 그냥 별풍선만큼 내가 최군한테 달라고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최군이 저한테 십만 원을 갚았어요. 이제 사십만 원 남았습니다.
나 그렇게 디테일하게 들어올 거예요, 진짜.
뭐 해! 마음대로 해, 뭐.
근데 진짜 이런 거 안 놓친다.
어, 뭐 마음대로 해봐.
<laughs>
오십만 원 안 줬잖아. 내기한 거에.
그러니까 쟤는, 쟤는 뭐냐면, 넷마블 우리 둘이 나가서 대회 나가가지고 상금 탄 거, 이거를 쟤는 n분의 일을 해야 된다는 거야. 제 마인드는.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나도 안 할 테니까.
아니, 너는 나한테 오십만 원을 줘야 돼. 그러니까 십만 원 갚았으니까 사십만 원 남았고. 근데 넌 돈도 많으면서 그러냐.
일 회 우리 거 지금 시즌 들어간 일 회 그 내용은 나가.
장난 아니지. 얘 장난, 얘!
일 점 팔 킬로그램 빼고 승리했어요.
얘.
나 뭐해? 왜?
얘 어젠가 그젠가 위닝 하는데
왜?
한 골 넣을 때마다 별풍선 <laughs> 십만 원씩을 계속 쏴주시는 거야.
아, 저봐, 저러면서.
네 골 넣으면 그냥 바로 갚는 그런 느낌이지.
저 너무하는 거야, 넌 진짜 형한테.
진짜. <laughs> 지금 배 아파.
형이 네 별풍선 버는 거 벌라고 하면 나 하루 종일 방송해도 못 벌어.
아, 돈보다 명예지.
화장실을 갔다 와 그러지 말고.
아니 아니야. 이거 한번 갔다 올게.
사이즈 봐라.
아니 빨리 하자.
아니야, 제 배 아픈 거는 지금 그 돈 얘기 때문에 지금 무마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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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치워줄게.
그러면
싸, 내가 치워줄게, 싸.
내 이미지와 어떤
응. 내가 치워줄게, 싸.
아,
진짜 예전에 거짓말 안 하고.
잠깐만, 마이크 핀이 왜 오핀이야? 마이크 핀이 왜 저래?
십 분만, 십 분만 싸우고 올게, 진짜로.
어, 싸는데 왜 핸드폰을 가지고 와?
아니, 이게 재밌어.
너 마이크 끄고 가. 어, 바꿔. 저렇게 어떻게 살아?
아유, 씨. 아, 이게
잠깐만. 마이크
너, 나 바꾸라고?
핀을 바꾸라고?
아예 그냥 마이크 바꿀게.
아니, 마이크 핀이 없냐고.
핀 원래 없,
왜 오핀으로 하냐고.
저희 빌려온 거예요.
야, 없는 걸 빌려온 거야.
어떻게, 뭐 내 거 줄까?
티가 그래도 안 좋아.
그래, 난 검은색이니까.
이게 티 안 나.
잠깐, 마이크 안 빼도 돼요. 핀만 바꾸면 돼.
그럼 핀이 안 보이게 살 속으로 꼽아 넣어.
아, 너무
<laughs> 내일 아니니까 상관없어.
너무하셨다.
<laughs>
<laughs> 치어리더 같다, 치어리더 돼.
최군, 최군이 저거를 가져가가지고 핸드폰을 가져가서 시청자 반응을 못 봐요. 여러분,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나 나가서 게임하면 많이들 좀 도와주세요.
이거 저 최고나이 로고 내야 되는데. 아프리카.
저 홍대에서 이제 돌아다닐 거거든요.
지훈아.
오늘, 오늘 뭘로 하죠, 근데? 오늘 아이폰으로.
저, 거기가 어디지?
홍대 놀이터.
거기 있잖아. 아우, 놀이터 말고. 고깃집 많은 쪽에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무대 반 무대처럼 생긴데 그게 상상마당인가 그게?
카페거리?
케이티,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상상마당은 저기 상, 어,
그냥 그냥 걷고 싶은 거리 그거 말씀하신 거.
거기 수노래방 옆에 아닌가?
어, 수노래방 옆이고 역 뒤에 얘기하는 거지.
어. 어, 역 뒤에.
그 옛날에 저 박스 찍었던 거기 거기를 카페거리 카페골목이라고 하던가?
그래, 거기 일방통행길들 있고 막. 아, 그럼 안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잘 못 찾아오니까, 어,
시간부터 다시 얘기해야 돼.
두 시 십오 분에 홍대 정문 앞에서 만납시다.
홍대? 홍대 정문 앞에?
홍대 정문
어, 왜? 안 돼?
두 시 십오 분이면
아니, 안 될 건 없는데.
아무도 안 나와 있으면 짜증날 거야. <laughs> 각자, 우리, 저기 뭐야, 드레스 코드 있어요. 각자 손에,
아니, 근데 그렇게 계속 제약을 둘 거예요?
그럼, 난 유명하니까. <laughs> 각자 손에, 손에,
손에.
아이스크림
먹을 걸 들고 나오세요.
먹을 거.
아니, 먹을 거는 돈 드니까 안 되겠다. 안, 돈 안 드는 게 뭐가 있을까?
핸드폰.
아, 핸드폰은 다 들고 다니잖아, 요즘에.
그러면요.
양말을 들고.
숟가락!
<laughs> 아니, 숟가락을 어떻게 갖고 와.
집에서 하나씩 갖고 나오는 거야.
집이 아닐 수도 있잖아.
나무젓가락.
아니야, 아니, 그건 어디서든 사갖고 올 수 있죠.
아, 돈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대신에 오늘
더우니까, 더우니까
시청자한테 돈이 들게 하면 안 되고.
아이스크림, 쭈쭈바.
쭈쭈바.
아, 돈 들면 안 되고.
손에 쭈쭈바.
아, 이렇게 합시다. 나와서 눈썹을 만지고 계세요.
숟가락!
아, 됐어. 돈 들어가는 거 안 해.
오늘 게임이랑 어울려요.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오늘 아웃은 나야.
알겠어?
전체적으로 준희 씨 쪽으로 조금씩만 이동.
네.
준희 씨도 한 오 센티미터만.
아셨죠? 나 언제까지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 거야? 나 이제, 나 이제 바깥에 걸렸어.
최근 아예 밖에 있어.
자, 여러분. 두 시 십오 분에 홍대 정문 앞에서 눈썹을 만지고 있는 사람은 우리 패밀리입니다.
십오 분?
나와 함께 돌아다닐 수 있고요. 나와 함께 게임을 할 수 있고요. 나의 노예가 돼서 나를 응원해 줄 수 있습니다.
채팅창 손에다가 풍선 들고. <laughs>
풍선 인정. 인정. 눈썹 만지고 있는 사람도 인정. 풍선도 인정.
응.
인앤아웃 버거 들고 있는 사람도 인정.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도 있어, 인앤아웃 버거. 있어. 여의도 앞에 있다니까?
어, 진짜?
어, 있어. 여의도 케이비에스 앞에 있어, 인앤아웃.
나 봤는데.
짝퉁이겠지.
뭐 하여튼 있어, 인앤아웃. 응, 어찌됐든.
얘 왜 안 와?
자, 풍선도 인정, 눈썹도 인정, 인앤아웃 버거도 인정. 음. 자, 십오 분에 만납시다. 여러분, 우리 진짜 거대하게 한번 해봅시다.
절로 앉으면 돼.
거대하게 해봅시다.
아, 들어오기가.
그래서 우리 진짜로 우리 별 재밌는 짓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 사람 백 명 넘으면 봉사활동도 갑시다.
어디로요?
쓰레기 주우면 되잖아.
아, 홍대 거리를?
어, 어, 인앤아웃을 들고 있는 사람들도 몇 명 있고, 백 명이 홍대 거리를 쫙 청소하는 거야.
근데 아.
내가 쓰레기 봉투 다 살게.
게임 루미가 한다? 인에서 소개해야 돼.
아, 이게?
뺏겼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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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다고?
오늘의 게임 소개.
아, 아.
오늘의 게임.
입 열었으니까.
게임. 밥상 던지기. 이것도 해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게 들어보시면.
입니다.
자, 힘냅시다. 여러분, 학교 다니는 분들은 조퇴를 하시고요.
입니다.
회사 다니는 분들은 예, 반차를 쓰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접으시고, 집에 계신 주부님들은 밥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 두 시 십오 분에 홍대 앞에서 만납시다.
성균 쪽으로 앉았다.
대신에 와서 나한테 욕하거나 날 때리거나 그러면 안 돼요. 경찰서 끌려갈 거야.
형, 아웃, 아웃 나가는 거 지금 굉장히 기, 그 약간 두근두근 하는 것 같은데.
두근두근거려.
<laughs>
얼마나 편하게 어, 방송을 했다는지요.
잡고 바로 앉을게요.
오늘 인앤아웃 어떻게 하면 이쪽에서 가나?
아니, in and out.
아!
N이에요,
이상해요.
뭐가?
아니, in and out.
둘이 같이 in, and, out.
그리고 그 멘트 할게요. 지난주에 말을 안 했더니 너무 답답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컨셉을 어떻게 하냐면 지난주에는 새나라의 어른이라고 해서 둘은 살 빼는 걸로 가고 말 좀 잘할게요로 갔고 심판 잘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조용히 해볼게요.
말 좀 줄일게요.
어, 말 좀 줄일게요로 갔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어, 그냥 안 되는 것 같다. 그냥 계속, 어, 계속 시끄럽게 열심히 할 때겠다.
비글은? 비글이.
그 얘기 오프닝 할 때 인사하고 바로 얘기해줘요.
<clears throat>
마이크 차트 다 돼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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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웃 우리 이렇게 하자. 내가 쫙 이렇게 하면 아웃 이렇게.
아웃.
응. 심판처럼, 야구 심판처럼. 아웃을 크게 얘기해야 돼.
아웃!
좋아.
이거 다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유격 훈련 아니야? 스쿼트가?
아니, 다리 운동이요.
그거는 런, 린, 런지?
아, 런지인가?
어.
스쿼트는 이, 이게 스쿼트지.
아, 그러니까 다리를 아니, 팔을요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나 혼자 아니야, 나 혼자.
음. 팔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는 운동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자세를 잡는 용으로 쓰는 거고.
동영상 그럼 팔을
허벅지 운동이야, 허벅지 운동. 응, 팔은 이렇게 해도 돼. 팔 운동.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아. 한 번 할 때.
이렇게 해도 돼. 오늘 이거 해?
네.
이거 삼십 분에 한 번씩 마시고.
몇 번 하라는 얘기는 나오네.
아, 그러네.
컬러푸드도 먹.
컬러푸드 맛있게 먹기, 낯선 장르의 음악 듣기.
열 번이 한 세트 아니야? 열다섯 번이 한 세트.
아니지, 아니지. 열두 번.
열두 번.
어, 열두 번.
십이 회? 한 다섯 한 다섯.
십이 회인데 삼십 분마다 계속해도 돼요?
예, 이 스쿼드가 엄청나게 칼로리 많이 소비하는.
자, 갈게요. 상균아 그렇게 앉으면
줄여서 하는 게 어때요?
아니, 괜찮아. 왜냐면 삼십 분에 한 번이니까 괜찮아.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열두 번? 금방 하지.
아, 그냥 앉,
앉았다 일어나면 되는 거야.
나 오늘 신발 완전 컬러풀해.
우와.
어, 너도, 너 어떻게 이런 거, 이거, 아, 너 밖에 나간다고 너도 이렇게 갖고 온 거야? 나도.
어, 저, 저번에도 이거 신었어.
아, 난 밖에 나간다고 조깅화를 신은 거야.
음.
가볍게.
저번 주도.
둘은? 인.
인.
어, 너 나랑 같은 브랜드다. 왜냐면 나도 여기 S라고 써있더라고.
스케쳐.
아, 그래? 몰라, 난 이거.
카메라 한번 봐주실래요?
스케쳐가 뭐야?
아, 이거 저기 뭐야, 드림팀에서.
우와. 주로 사진 않으니까.
나는 안 사. 주는 것만 신어, 난. 안 사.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방송 어디 한 군데서 하나, 하나씩 주면은 그냥 그거 일 년 동안 신고 다니는 거야.
너 이거 마라톤하고 받은 거.
난 나이키 마라톤 대회 내가 행사 진행을 한 번 한 적 있어가지고.
이거 왜 채팅창 안 보여?
안 한 행사가
그래서 나이, 나이키 마라톤 행사는 현금을 안 주고 나이키 상품권을 줘가지고.
바로 들어갈게요.
그걸로.
아직 안 켜졌어. 리방하고 있어.
루미 씨만 박수 한번 쳐주세요. 크게. 하나, 둘, 셋.